이렇게 할 건데 이 빨간 색깔 제 이님은 한국인이고 제 친구입니다. 음, 아주 존나 엄청 어지러웠어요.
네 청색 그 저 너 방문 아끼는 거 너 안 빨았는데.
이걸로 날 수도 있어요. 오씨! 자, 잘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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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영타해주면은 날 수가 있어요.
응, 그래 안 빨았어. 응.
뭐 다들 아시는 거지만 축구공을 얻는 방법은 아주 쉬워요. 빠르로 윙 뿡!
아휴,
여기 다 아실 건데 몰라요. 퀘스트에서 축구가 있을 거거든요. 그거 이기면은 승리 줍니다.
아휴.
자, 이제 한번 가봅시다.
할 것도 하도 많은 게 징그러워 죽겠네 내가 그냥. 왜 이렇게 할 게 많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이렇게 날 수 있습니다. 나는 방법이 또 있긴 한데.
현수야, 네가 좀 도와줘.
어? 뭐?
응?
뭐?
할머니 죽겠어. 너무 힘들어서. 하도 쉬는 날이 없으니 어떻게 살아.
할머니.
나이가 먹어가지고.
그니까 뭐 할머니?
아이고, 할머니 너무 힘들어.
제발 딱딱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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하기가 너무 어렵네요. 따따, 어? 응? 돌아와 피카츄 빙. 어, 그냥 가기 귀찮아서 했답니다. 어야야야야. 임 어디 가셨지? 응? 저기를 왜 가 갑자기? 아, 위로 올라가지는 거구나.
고마셀리.
내가
먹었어? 어디 그새 먹었어?
뭐?
오케이, 나 왔다.
어떻게 맛있어 그거?
고
잘 됐어.
고마셀리 지나기.
에헤이.
아영아, 아영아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윤수야, 윤수야,
우리 작은 형은 장난기가 많아요.
윤수야.
얼마나 많으면 천 번, 천오백 번까지 했어요.
할머니 좀 같이 놀아줘. 아이고, 나 죽겠어. 너무 힘들어. 아.
아유.
시빠란다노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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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현수도 도와줘, 예?
아,
이렇게 하, 이렇게 하다 할머니 죽음 뻔지 뭐 어떡할겨.
유, 유,
아이고, 아이고.
유튜브
아,
영상 찍고 있습니다. 뭘 하시는 걸까요, 과연? 시빠란다노! 응? 뽕! 응? 빡! 응? 빡! 빡! 위하여! 응? 나, 나는 왜 집어? 안 돼! 아, 빨리빨리 죽어. 죽어야 돼. 에, 목이 물렸나? 동해 물가에 두산이 마르고 안 밟고. 응? 아, 왜 나? 자꾸 이상한 거 날아가네. 하나, 둘, 셋, 넷, 도, 동해 물가에 두산이 마르고 밟고 하나님이 어쩌고 살리가가. 그리고 오케이 오케이. 응. 이렇게 하면은 어이 미친, 갈 수가 없다. 응? 안 되네. 응?
엉뚱한 곳으로 가네. 빠른 후, 보, 응? 모, 빵! 응? What? 삥! 나는 또 왜 찍어? 응? 어, 미친. 내 지구분도 아니고 돌아가네. 어? 그럼 이 버그를 활용할 수 있을까요? 딱딱딱딱! 아니, 안 됩니다. 위라면? 위라면? 오! 안 돼. 축구공 어디 있어? 넌 이미 죽어 있다. 됐어. 물고기가 됐네. 다시 위로 올라가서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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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왜 빨리 죽으라, 빨리 죽어야 돼. 어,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한다. 이름. 아니, 아니, 다시 알려주는 건 알겠는데요, 아저씨. 아니. 딱! 딱! 간다! 가자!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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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네, 갑니다. Oh no. 끝입니다. 감사합니다.